숨겨진 진실을 파헤치다 대한민국을 뒤흔든 고문치사 사건 그것이 알고 싶다 1화. 대한민국 현대사에서 가장 충격적인 사건 중 하나. 경찰의 손에서 숨이 멎은 한 사람의 이야기, 그리고 우리가 외면했던 진실. 오늘 그 진실의 문을 다시 엽니다. 여러분은 혹시 알고 계신가요? 1992년 대한민국 방송 역사에 기록된 탐사보도 프로그램 그것이 알고 싶다의 첫 번째 에피소드에서 다뤄진 사건을 오늘 우리는 그 충격적인 고문치사 사건의 전말을 다시 한번 깊이 있게 살펴봅니다. 1992년 경찰서에서 한 남성이 고문을 받다 끝내 목숨을 잃었습니다. 이 사건은 단순한 우발적 사고가 아니었습니다. 무고한 사람이 국가 권력에 의해 억울하게 죽음을 맞이한 충격적인 사건이었죠. 왜 이 사건은 그토록 오랫동안 묻혀 있었을까요? 당시 경찰의 조사 방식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. 신문이라는 이름 아래 자행된 고문은 상상 이상의 끔찍한 고통을 불러일으켰습니다. 수많은 사람들이 이 사건을 목격하고도 침묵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? 그들이 숨겨야 했던 진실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? 당시 경찰의 조사 방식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. 신문이라는 이름 아래 자행된 고문은 상상 이상의 끔찍한 고통을 불러일으켰습니다. 수많은 사람들이 이 사건을 목격하고도 침묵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? 그들이 숨겨야 했던 진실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? 바로 그때 그것이 알고 싶다가 시작되었습니다. 정의를 갈구하는 이들의 마지막 희망이었죠. 첫 방송에서 그들은 이 충격적인 사건을 세상에 공개하며 많은 이들의 양심을 뒤흔들었습니다. 고문, 인권유린, 그리고 숨겨진 권력의 어두운 면을 폭로한 이 방송은 한국 사회에 어떤 변화를 가져왔을까요? 하지만 이 모든 진실이 밝혀졌을 때도 우리는 여전히 묻습니다. 과연 사건의 배후는 누구였을까요? 그리고 그들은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? 여전히 같은 방식으로 사람들을 침묵시키고 있지는 않을까요? 1992년 대한민국을 충격에 빠뜨린 이 사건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을까요? 과거의 진실은 오늘날에도 우리의 사회에 경각심을 주고 있습니다. 이제는 여러분이 판단할 차례입니다. 이 사건의 진실은 정말 다 밝혀졌을까요? 더 많은 진실을 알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. 그리고 여러분이 알고 있는 사건에 대한 생각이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함께 진실을 파헤쳐 봅시다.